5, 6, 5, 6, 7, 8.
뭐라 해야 돼? 초점 좀 맞춰라. 아, 정말. 이 뭐, 아니, 초점이 왜 안 맞지? 왜 그래? 저기요. 아이, 참. 예, 예.
혹시 나만 뿌예 보이나? 포커싱이 안 맞는 건가? 아니겠지. 그치요. 초점이 안 맞는 느낌이죠. 더 그런 것 같은데? 뭐야 이거 왜 이래? 어? 이게 지금 안 맞네, 포커싱이. 초점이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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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? 됐다. 된 건가? 됐나요? 된 것 같아.